쭈누티비. 이만큼만 넣으면 돼. 그 다음에 여기다가 계란을 넣으면 돼. 계란.
응.
또 뭐 있다 했지?
소시지.
근데 이거 소시지가 이렇게 길면 안 되는데. 아, 자르면 되겠다. 맛있다. 집에 우유 있다? 우유?
응.
엄마, 배가 하나만 더 필요해. 왜냐면 두 개 필요하거든. <laughs> 빨리. 이것도 조금 넣으면 맛있다. 아야. 한 번만 넣으면 돼. 내가 세 번 넣어볼게.
안 들어가는데? 다시.
하나, 둘, 셋. 네 번만 더 넣으면 될 것 같아.
됐다.
맛있게 되겠지?
냉.
밀가루 여기 한 번 더 넣어야 돼.
됐어.
됐다. 얘네들 반찬 할 거거든. 계란 같은 거.
조심해. 뜨거우니까.
야, 너 드라마 두고 왜 안 가?
이요, 깨끗해졌네.
이건 엄마 거.
응. 음.
맛있겠다.
쭈누 짠.
우리 가서 먹어보자. 이거 봐, 진짜 방금. 어? 이거 가만보니 내 장화 모양, 내 장화 발자국 모양이다.
그렇네. 비슷하네.
똑같는데? 맛있지?
응. 쭈누 잘 먹었다.
떨려 벌써 다 먹었네.
응, 다 먹었어.
<laughs> 맛있어. 재료 있으면 이거 해 먹을까?
그럴까?
맛있어. 이거 하나 더 찍어 먹자.
<laughs> 아빠 거랑 없겠는데? 맛있다.
맛있어.
좀 다시 최고해봐.
맛있어.
찍어줄게.